안녕하세요. 은락입니다. 오늘도 로블록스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유튜브 점프맵이라고 제가 한번 어 이게 뭐지? 하고 어 봤는데요. 이게 어 제가 좋아하는 파쿠르기도 하더라고요. 아무튼 어 재밌게 플레이 해주세요. 유튜버분들 스킨은 현재 스킨과 다를 수 있습니다. 가끔 스폰 포인트 버그가 걸릴 수 있습니다. 라고 하네요. 그럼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버 점프맵. 근데 엔딩이 조금 어 <laughs> 이번 새드, 천사, 배트맨, 소다, 이자드님은 잘 모르겠는데요. 음, 고! 아! 음. 빨강, 초황, 노랑, 초록, 연두라고 해야 되나? 파랑. 돼지저금통님은 가끔 유튜브를 보기는 한데 요즘 잘 안 봤는데, 랑이님? 음, 모르겠고요. 하늘, 민트, 그 다음에 이거 짙은 분홍, 검은색, 검은색, 어, 한도색, 연보라색, 어, 도티님, 관이 안녕하세요. 와, 이 스킨들, 와, 오랜만에 본다. 도티님, 특히 도티님 이 스킨 오랜만에 보는데. 초초은님! 음, 보라색이, 에휴. 초초님, 잔떼님 안녕하세요. 원래 잔떼님 옛날에는 이 스킨이 아니라 제 이 스킨이었는데요. 어, 도티 잔떼 로블록스라고 치시면 어, 가끔 몇 개 나와요. 치갈 갑변님, 수연님 안녕하세요. 그 다음에는 저기 우니님하고 아련랑님? 어, 저분들은 처음, 아, 앞에 빨리빨리 갑시다. 아, 저분들은 처음 보는데요. 어휴. 오! 아, 정말. <laughs> 음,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뭔가 밟은 것 같다. 아, 갔었는데, 같았는데, 어, 역시 맞았네요. 운인이 아저랑님 안녕하세요. 어, 태정뽀님이다. 태정님은 태정왕자, 뿌띠허브님은 뿌, 프린세스, 프린세스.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되냐? 헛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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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둘. 비쿠님, 빈민님 안녕하세요. 제가 알기로는 파란색이 아니라 빨간색이더라고요. 빨간색 맞죠? 파란색은 어, 죽어요. 깨꼬닥해요. 아그님하고 루파님? 어, 안녕하세요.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어라? 아, 가끔씩 스폰 포인트 오류 같은 거 난다고 하는데 진짜 난대요. 딱 눌러주고 또 어, 빨상님하고 새토리님 안녕하세요. 누구신지 어, 처음 보는 이름인데 H님하고 피, 핀치유님? 어, 아, 안녕하세요. 이건 제가 알기로는 이거 예, 맞았다. 아주 잘 찍어줘야지. 인피니티 드래곤? 어, 들어본 것 같긴 한데 안 들어본 건데. 아, 뭐지? 여러분들은 아시나요? 저는 지금까지 도티님, 잠띠님, 그리고 초초님, 칠갑변님, 수연님, 코아님, 그리고 태정뽀님, 그리고 저지 빈민 비코님 맞지 몰라요. 어, 여지 흔한 남매 이분들도 알아요. 유튜브. 구독 눌렀습니다. 이거는 여, 이 파, 여지에서는 안 죽는 거네. 채, 채, 채비님하고 지리님 안녕하세요. 처음 보는 이름이지만 점프!
어라? 오호. 아! 공중에서 죽었다. 조금 다 깼다. 저지의 갈색 내 머리. 아, 또, 또 욕심을 부려서 또 죽고. 아, 이거 빨간색 이것 때문에 그래요. 아! 아까 제가 뛰기 전에 저 옆에 살짝 밟긴 했지만 왜 이렇게 죽는 거 느려. 아, 음, 바로, 아! 아, 요지에서 왜 이렇게 걸리지? 아, 왜, 왜, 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또. 쪼꼬님하고 타주님 안녕하세요. 근데 타주는, 타주님은 어, 샌드박스 소속인 걸로 알고 있는데 쪼꼬님은 잘 모르겠네요. 어, 제브, 저쪽에 제블리님이 보이네요. 근데 제블리님 알긴 한데 잘 안 보고 구독도 안 눌러놨어요. 아! 주질 거면 빨리 주잖아. 어라? 어, 어, 안녕하세요. 하자. 아야. 연습할 때는 한 방 했는데. 하자. 연비님 안녕하세요. 이거는 이렇게. 루테님 안녕하세요. 스친이 제구리. 그런 스친도 있었나 보네요. 단지? 아, 단지님. 아, 안녕하세요. 그 단지님, 잉여맨 유튜브에 나오시는 단지님. 원래는, 아, 내가 뭐 말하려고 했더라. 근데, 으아, 자, 피불님, 그 다음에 지금은 여기까지. 다음 업데이트를 기다려주세요. 끝! 이제 끝이에요. 네, 이제 끝입니다. 음. 네, 지금 여기에서 올라오면서 제가 아는 유튜브 분들을 일단 말하면 도티님, 잠들님, 초초님, 칠갈비님, 소연님, 코아님, 뿌띠아부님, 그 다음에 태전님, 빈미님, 비코님, 그리고 그 흔한, 흔한 남매 두 분하고, 어, 저지 단지님 하시고, 그 다음에 또 누가 있, 어떤 분이 있었더라? 음, 근데 여기에서 아는 유튜브 크리에이터 분들은 여러분들은 누구누구 있나요? 댓글로 써주세요. 어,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또 많이 기다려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안녕.